데일리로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스니커즈를 찾으시는 분들 중에 안녕하세요, 아이랩의 CJ입니다. 오늘도 스니커즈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가지고 온 스니커즈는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신어보셨을 데이브레이크예요. 데이브레이크 인기가 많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컬러들이 지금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데이브레이크하고는 조금 다르게 BRS라는 단어가 신발 이름에 들어가 있어요. BRS는 블루 리본 스포츠의 약자라고 할 수 있는데, 블루 리본 스포츠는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나이키라는 이름으로 바꾸기 이전에 일본에서 아식스 신발을 수입해다가 팔았던 스포츠 샵의 이름이라고 알려져 있죠. 그 블루 리본 스포츠 샵을 오픈한 게 60년대로 알고 있는데 벌써 뭐 한 5, 60년 됐잖아요. 그 헤리티지를 널리 알리기도 하고 기념하기 위해서 가끔 이렇게 BRS라는 이름이 들어간 스니커즈나 의류들을 발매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 모델도 그 캠페인의 하나로 나온 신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런 스토리뿐만이 아니라 저는 이 녀석을 선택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디자인에 있어서 조금 특이한 부분이 있어요. shoelace 부분에 포켓이 달려 있는데 그 포켓을 처음 봤을 때 재밌다, 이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며칠 전에 나이키 공홈에 풀 사이즈로 출시가 됐길래 구입을 해봤고요. 방금 전에 제가 나이키 공홈에서 확인을 해본 바로는 280 사이즈 이상으로는 품절이 된 것 같은데, 오늘 한번 디자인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나이키 공홈에서 편하게 구입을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박스부터 한번 보여드리면 뭐 기본적인 나이키의 레드 박스로 패키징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모델명은 Women's 나이키 데이브레이크로 되어 있고 사이즈는 Women's 11, 센티미터로는 280cm로 구입을 했고요. 모델 넘버 DC5206-010으로 되어 있네요. Women's로 나온 신발이기 때문에 남자분이 이 녀석을 신으신다면 평소에 신으시는 나이키 신발 사이즈에서 반업을 한 사이즈가 가장 적당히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감은 실착 리뷰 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신발을 꺼내봤고요. 신발 옆면에 정확하게 딱 파란색 라벨지 같은 게 붙어있는 게 보이는데 이 부분이 BRS를 상징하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말씀드렸다시피 shoelace 부분에 이렇게 자그마한 포켓이 달려있는데 전체적으로 검은색, 주황색의 컬러감, 그리고 기본적인 데이브레이크의 실루엣, 쉐입도 상당히 이쁘지만 이 포켓 포인트가 저는 상당히 매력적이더라고요. 포켓이 굉장히 작아서 여기다가 뭘 넣을 수 있을지 고민을 좀 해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보기에는 이쁜 것 같아요. 디자인 빨리 보여드리고 바로 실착한 모습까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신발의 바깥면을 뭐 천천히 한번 둘러보시면 기본적인 데이브레이크의 디자인 그리고 소재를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폴리에스터 가피를 베이스로 신발끈 주변부나 toe box 주변부, 힐 컵 부분에 이렇게 스웨이드 가죽이 쓰인 게 보이고, 데이브레이크 모델명이 파란색 고무 위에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데이브레이크라는 모델명도 뭔가 대충 칠한 듯한 이런 느낌을 일부러 연출을 한 것 같은데 뭐 이런 느낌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toe box 부분을 보시면 뭐 특별히 드릴 말씀이 없어요. 이런 스웨이드의 질감, 폴리에스터 가피의 느낌들 간단하게 확인을 해 보시면 될 것 같고, 폴리에스터 부분은 얇은 폴리에스터 한 장으로만 구성된 것 같진 않고 이렇게 눌러봤을 때 뭔가 살짝 얇은 충전재가 안쪽에 들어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두께감이 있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네요. Toe box sidewall의 스웨이드 가죽도 만져봤을 때 상당히 부드러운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대신에 검은색 스웨이드 가죽이다 보니까 먼지 같은 거는 이렇게 묻었을 때 좀 티가 잘 난다는 그런 단점이 있을 수는 있겠죠. 이쪽으로 올라오면 shoelace 부분에 포켓이 보이는데 우선 테두리 부분을 이렇게 주황색을 이용해서 마감을 해 놓은 게 보이고, 가운데 검은색 직물 위에는 이렇게 나이키 swoosh가 검은색 자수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이 포켓의 손잡이 이 부분에는 트러블이라는 단어가 적혀 있는 게 보이네요. 왜 트러블이라고 했을까요? 제발 나이키 공홈에 이 신발에 대한 디자인이나 어떤 히스토리에 대해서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상세히 적어줬으면 좋겠어요. 어떤 문제가 있었길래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트러블이라고 적어놨는지 궁금해지긴 하는데 일단 넘어갈게요. 포켓을 열면 이렇게 벨크로를 이용해서 이렇게 고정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고, 주머니가 상당히 작아요. 손가락 하나, 손가락 두 개 정도 들어갈 넓이와 깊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그 아파트 카드키 말고 조금 작은 키 있잖아요. 뭐 열쇠고리 걸 수 있는 그런 것들 넣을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실용적인 부분보다는 디자인적인 의미가 더 큰 것 같으니까 저는 뭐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이렇게 옆면을 보시면은 포켓 뒷면에 신발끈이 지나갈 수 있는 홀을 이렇게 마련을 해놔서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이 포켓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신발끈을 풀어서 포켓을 쉽게 제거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신발끈은 검은색 칼국수끈으로 되어 있고, 신발끈 주변부는 이렇게 스웨이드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혀 부분을 보시면 혀는 뭐 바스락거리는 폴리에스터 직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쪽에는 검은색 직물을 덧대놓은 다음에 나이키와 swoosh가 희미하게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혀의 내피는 뭐 이런 느낌의 메쉬 타입 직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다시 신발의 옆면으로 넘어오면 이 부분은 뭐 다시 드릴 말씀은 없는데 가까이서 이렇게 질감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 폴리에스터 가피가 전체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 swoosh는 주황색 가죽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아까도 보여드렸던 라벨지 같은 느낌으로 데이브레이크 제품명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힐 컷 부분은 제가 아까 스웨이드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자세히 보니까 스웨이드는 아니고 부직포 같은 그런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 번도 안 신었는데 벌써 이렇게 먼지가 많이 묻어 있는 걸로 봐서는 돌돌이 같은 걸 조금 이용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신발을 뒤에서 봤을 땐 포켓에 들어가 있던 트러블이라는 단어가 다시 한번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검은색 유광 페인트로 이렇게 새겨 놓은 것 같아요. 예, 발목 부분에 이렇게 주황색 가죽을 이용을 했고, 신발의 안쪽은 파란색 라벨은 들어가 있지 않지만 전체적으로 바깥쪽과 동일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발목 부분의 내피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가죽을 이용을 하면 신발을 신고 벗기도 편리하다는 이점이 있을 수도 있고, 오염 부분에 있어서도 색깔도 검은색이어서 걱정을 조금 덜해도 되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발목 부분에는 이렇게 안쪽에 충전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발목을 부드럽게 잘 잡아줄 것 같은 그런 구조는 데이브레이크의 기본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저 안쪽을 보니까 발목 부분을 제외한 저 안쪽 내피는 검은색 메쉬 타입 직물로 둘러쳐져 있는 게 보이네요. 인솔을 꺼내봤고요. 인솔도 뭐 디자인적으로 좀 신경을 쓴 것 같네요. 인솔의 윗면은 이렇게 파란색 직물 소재를 이용을 했고, 그 위에 나이키 swoosh가 반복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BRS 팩이기 때문에 파란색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인솔을 옆에서 봤을 때 이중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놔서 인솔에서도 어느 정도의 쿠션감은 제공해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바닥면은 이렇게 재활용 소재를 사용한 듯한 느낌으로 스폰지 소재를 사용을 하고 있네요. 인솔을 제거한 신발의 바닥면은 하얀색 직물 소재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것도 보이고요. 사이즈 탭은 이 안쪽에 붙어 있네요. midsole을 보시면은 모델마다 컬러가 다 다르긴 하지만 이 모델 같은 경우는 BRS 팩이어서 이렇게 했는지 뭔가 레트로한 느낌을 표현을 하고 싶었는지 살짝 베이지색의 midsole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손으로 눌러봤을 땐 기존의 데이브레이크와 똑같은 소재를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컬러를 이렇게 해서 그런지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데이브레이크의 midsole 높이는 한 3cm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신발의 outsole은 뭐 많이 봐왔던 와플 솔 형태를 가지고 있고 이렇게 검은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항상 그렇지만 뒷부분이 이렇게 45도 정도로 깎여 있는 이 디자인도 그대로 가지고 있네요. 앞코 부분에 이렇게 더듬이처럼 돌기 두 개가 나와 있는 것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BRS 스타피쉬의 디테일한 디자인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전체적으로 저는 컬러감도 뭐 상당히 이쁜 것 같고 제가 좋아하는 좀 특이한 스타일, 이렇게 포켓이 들어가 있는 것도 저는 뭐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midsole의 컬러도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컬러를 가지고 있어서 전체적인 느낌이 저는 뭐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보시는 분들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우먼용으로 나온 데이브레이크를 제가 리뷰를 했었는지 기억이 나진 않지만 지금부터 바로 실착을 해서 사이즈감, 신었을 때 느낌은 어떤지 전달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우먼용으로 나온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BRS 스타피쉬라는 신발을 신고 있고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저는 뭐 기본적인 데이브레이크의 실루엣 디자인도 좋아하지만 이렇게 toe box 부분에 들어가 있는 포켓에 끌려서 이 녀석을 구입을 하게 됐고, 구입을 하고 보니까 뭐 전체적으로 검은색과 주황색의 컬러 조합도 상당히 이뻐 보이고 파란색으로 데이브레이크 모델명이 라벨지처럼 들어가 있는 부분도 상당히 매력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처음에 이 녀석을 일본 아트모스 공홈에서 보고 이쁘다라고 생각을 하고 혹시나 해서 강남역 나이키를 갔더니 우먼용 사이즈밖에 없더라고요. 255까지밖에 없어서 구입을 못하고 있다가 며칠 전에 나이키 공홈에 풀 사이즈로 입고가 된 걸 확인을 하고 바로 구입을 했고요. 역시 뭐 신고 보니까 저는 너무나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떠실지 모르겠네요. 사이즈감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녀석은 우먼용으로 나온 신발이기 때문에 남자분이 이 녀석을 만약에 구입을 하신다면 평소에 신으시는 나이키 사이즈에서 반업을 하는 게 거의 국룰처럼 알고 계실 텐데, 그래서 저는 평소에 275를 신기 때문에 이 녀석을 280으로 주문을 했고 지금 280 사이즈를 신고 있는데 지금 조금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신고 보니까 발볼이나 길이 부분에 있어서 살짝 여유감이 느껴질 정도로 좀 넉넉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얇은 페이크 삭스를 신고 있어서 더 이렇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는데, 약간 두께감이 있는 양말을 신으면 조금 더 발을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서 저는 일단 반업한 사이즈를 신을 것 같아요. 뭐 많은 분들이 저처럼 반업을 해서 신었을 때 가장 안전한 사이즈 선택이 되실 것 같고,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발볼이 상당히 얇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땐 우먼용이긴 해도 정 사이즈로 신으셔도 크게 문제는 없으실 것 같고요. 사이즈감은 그렇고, 다음으로 일체감 부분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살짝 여유감이 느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신발끈도 그렇게 세게 묶지 않았고 양말도 얇은 양말을 신어서 그런지 힐 슬립이 어느 정도는 느껴지고 있어요. 제가 맨용으로 나온 데이브레이크를 정 사이즈로 신었을 때 이 정도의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전체적으로 발을 상당히 잘 잡아주는 느낌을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반업을 했더니 상당히 여유감이 있는 느낌이 느껴지고, 그렇기 때문에 힐 슬립도 어느 정도는 지금 느껴지고 있어요. 하지만 뭐 이런 부분도 두꺼운 양말과 꽉 끈을 한다면 조금 더 일체감이 향상이 될 수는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쿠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데이브레이크의 쿠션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상당히 탄력적이면서 부드러운 느낌의 쿠션을 가지고 있어요. 뒤꿈치에 이렇게 하중을 실었을 때도 쑥 들어가는 모습이 확인이 되실 텐데, 보시는 느낌처럼 상당히 탄력적인 그런 midsole을 가지고 있는 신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느낌은 앞꿈치에 하중을 실었을 때도 어느 정도는 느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인솔도 이중으로 구성된 인솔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느껴지는 충격 흡수의 느낌도 꽤 느껴지고 있는 것 같고요. 데이브레이크 모델 뭐 언더커버부터 시작해서 제가 몇 가지 리뷰를 했었지만 신을 때마다 항상 만족감이 꽤 큰 신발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이 녀석도 그런 기능적인 부분뿐만이 아니라 디자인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저는 뭐 상당히 만족스러운 녀석이기 때문에 데일리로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스니커즈를 찾으시는 분들 중에 그래도 너무 평범한 것보다는 살짝 디자인적인 포인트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녀석을 선택해 보시면 상당히 만족스러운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포켓 부분이 정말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뒷모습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오른쪽 발도 한번 보시고, 예, 위에서 봤을 때, 조금 멀리서 봤을 때. 네, 이 녀석은 지금 나이키 공홈에 275 사이즈까지는 바로 구입을 하실 수 있으실 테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나이키 공홈에서 본인의 사이즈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BRS 스타피쉬의 실착 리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착한 모습까지 확인하셨고요. 우먼용으로 나온 신발임에도 불구하고 살짝 좀 크게 나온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발볼이 좀 얇으신 분들은 남자 사이즈하고 동일한 사이즈를 신으셔도 크게 문제가 없으실 것 같고, 발볼이 조금 있으시거나 두꺼운 양말을 자주 신는다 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반업을 한 사이즈가 잘 맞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녀석도 무게 한번 재볼게요. 예, 우먼즈 280 사이즈 데이브레이크 BRS 팩의 무게는 281g 나오네요. 데이브레이크의 디자인도 그렇고 기능성도 그렇고 무게 부분에 있어서 여러모로 만족스러운 모델이니까 데일리로 신을 만한 가벼우면서 쿠션감이 괜찮은 스니커즈 찾으시는 분에게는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싶네요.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요즘에 정말 저녁에 너무 춥더라고요. 저는 어젠가 그젠가 처음으로 보일러를 살짝 틀고 잠을 자기 시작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10월도 이제 며칠 안 남았으니까 10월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저는 아이랩의 CJ였습니다. BRS.
If I woke up, if I woke up with you by my side, that's all that I need. Ooh, it's you inside of my head, in all of my dreams. Ooh.